최근 들어 미국을 비롯해 유럽 여성들 사이에서 한국 방문이 유행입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각종 행사 덕분인데요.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오히려 외국 여성들이 한국 행사에 더 많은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에 거주 중이거나 한국 방문을 원하는 외국인 여성들이 인터넷 사이트를 만들기도 했는데 단순 정보 공유만을 전달할 뿐인데도 해당 인터넷 사이트는 불과 2달 만에 회원이 300만 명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그중 다양한 외국인 여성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건 당연 한국에서 열리는 다양한 행사와 뷰티 소식인데요. 최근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한국에 거주 중인 레이나의 글 내용 일부 번역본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이나입니다. 한국은 지금 더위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야외에서 하는 다양한 무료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하고 특색 있는 행사들이 한국의 진짜 자랑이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우선 저번 달 한국에서 열린 K-뷰티 바캉스에 이어 두 번째 행사가 열립니다. 한국에 처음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제일 가보고 싶어하는 인천국제공항, 또 김해국제공항 입국장과 명동, 동대문 등 외국인이 많이 찾는 관광지 6곳에 환영 부스를 설치했고 이곳에 방문하면 무료로 한국 전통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저와 같은 30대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딱지치기나 제기차기를 체험할 수 있고 그 외에도 갓과 비녀를 만들거나 보자기 공예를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원한다면 몸에 무료로 한글 문신을 새길 수도 있죠. 혹시나 한국 방문이 힘드신 유럽이나 중동에 계신 분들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한국 관광 페스타를 참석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는 중동에서 열리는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K미용, 음식, 쇼핑을 주제로 다양한 홍보, 체험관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마스크팩 체험은 물론이고 요즘 중동에서 인기라던 라면을 증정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인 배우 이정재가 출연하는 한국관광 해외 광고 시리즈도 계속해 상영할 예정이라고 하니 다들 이번 기회에 한국으로의 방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열리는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한국 방문을 원하는 외국인 여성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한국에서 열리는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한 미국 유명 유튜버가 우연히 찍은 영상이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접한 시청자들은 처음으로 방문한 나라에서 우연히 저런 걸 보고 찍었다니 정말 부럽다. 한국이 언제부터 저런 게 가능했는지도 의문이다. 미국에서도 보기 힘든 걸 한국에선 무료로 쉽게 볼 수 있다니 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방문을 고집하는지 알겠다. 나도 당장 가봐야겠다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유명 관광지를 소개하는 유튜버가 찍은 해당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미국에서 인기 방문지로 유명한 한국으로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미 수많은 유튜버와 유명 인사들이 한국에 방문했지만 저흰 한국을 조금 늦게 방문했습니다. 자연이나 오래된 전통을 체험하는 걸 좋아했던 저희로선 문화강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한국은 화려하기만 한 나라였거든요. 하지만 한국에 직접 와보니 한국의 진짜 모습은 제가 알고 있던 것과 전혀 달랐죠. 한국이 이렇게 역사를 잘 보존하고 아름다운 볼거리가 많은 좋은 나란 걸 알았다면 진작 왔을 텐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한국 여행이 정말 편한 점은 외국 여행객들이 여행을 다니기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점입니다. 다들 영어도 잘하고 처음 보는데 불구하고 정말 친절합니다. 우선 한국의 전통을 직접 체험해보기로 한 저희가 처음 방문한 곳은 경복궁입니다. 마침 경복궁에서 많은 사람들이 전통 의상을 입고 음악을 하고 있어 운 좋게 영상으로 담을 수 있겠네요. 처음부터 다 보진 못했지만 처음 들었을 땐 살짝 무서웠던 북소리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건물들이 하나같이 정말 웅장하고 멋있죠? 어떤 곳은 불타버려서 재건 작업을 했다고도 합니다. 이런 곳에서 산다면 꿈만 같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북촌한옥마을입니다. 이곳은 숙소 비용이 많이 비싸서 오래 머물진 못했지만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건물 입구에 있는 문생김새도 하나같이 모두 아름답고 각자 다르게 생긴 건물들 모두 고급져 보이네요. 이런 곳에서 사는 사람들이 정말 부럽습니다. 이 풍경을 보세요. 북촌한옥마을 꼭대기에서 지켜본 경치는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 저희 마지막 방문지는 한강입니다. 한국에 방문하면 꼭 가보라는 곳 중 하나가 한강공원인 거 알고 계시나요? 한강에 있는 여러 공원을 알아보던 저흰 뚝섬공원에서 한국 관광 필수 음식인 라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한국 여행 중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던 건 처음인데 다들 뭔가를 기다리는 것 같네요. 제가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 물어보니 밤에 드론 공연을 한다고 하는데 자리를 잡고 지켜보겠습니다.
기분이 정말 좋아요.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하고 몇 주간만 하는 행사인데 마침 저희가 한국에 도착한 날 이런 행사를 볼 수 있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제 생에 이렇게 아름다운 쇼는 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 부부에게 새로운 경험이었고 이런 걸 무료로 볼 수 있는 한국이 정말 부럽네요. 해당 영상에는 외국인들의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다양한 댓글 반응입니다. 저런 걸 예고 없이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 보면 그 누구라도 가슴 벅차오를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저런 장관이라면 죽을 때까지 생각날 것 같습니다. 한국에 사는 사람들이 정말 부럽습니다. 한국 드론쇼는 정말 부러운 행사입니다. 영상으로만 봐도 한국의 기술력이 저 정도인가 싶어 놀랍네요. 미적으로도 아름다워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저런 드론쇼만 자주 해도 외국인 관광객이 더 몰려들 것 같은데 더 자주는 안 하나요? 한국에 산다는 게 자랑거리가 될 만한 이유 중 하나가 아닐까 싶다. 우리나라에선 절대 시도하지 못할 것 같으니 남편을 설득해 한국으로 직접 가서 보는 수밖에 없겠다. 정말 멋있는 드론쇼입니다. 저도 한국에 방문해 직접 본 적이 있습니다. 그날도 사람이 빽빽하게 밀집되어 있었습니다. 공짜 드론쇼이기도 해서 좋은 구경거리라 생각하고 사람들이 다 모인 것 같았습니다. 저게 진짜입니까? 저런 쇼를 한국에서 했다고요? 드론으로 인해 다치는 일이 없다면 분명 한국을 알릴 수 있는 엄청난 방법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몰릴까봐 예고 없이 보여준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한국은 저런 것 말고도 볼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누가 제발 한국의 볼거리 좀 모아서 알려주세요. 한국을 방문해 다양한 볼거리를 소개해준 유튜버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다음 한국 방문 때엔 더 좋은 경험하고 가길 바랍니다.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